예, 로스로 가죠.
가시죠.
로스 어디쯤?
그렇죠? 안쪽?
네.
여기 가야지.
어우, 낙하산 왜 이렇게 늦게 떨어져?
우리 주위는 아무도 없어요.
한 팀 있네요. 노스? 저 240쪽 한 팀.
아, 우리 주위에는 없어요.
교회에 세울까요?
아니면 요즘 먹고 있을까요?
교회에 걸리는데 원.
네.
여기에 대면은
여기 되면 보이는데, 차? 우리 차?
자기장이야.
위에 사람 있어요.
나이스. 언덕 밑에 대야겠다.
제가 확산해놨어요.
화끈하게.
확산해놨어요. 있다고 생각하고 갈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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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있는디. 일단 저희는 여기서 세우죠.
네.
각을 살짝.
유류통 있는데.
예, 있어요.
아, 확인.
담벼락에. 거기서 보여줄 거예요, 뒤에.
아, 들어갔다.
건물로요?
아니. 안 보이는 각으로요.
뭐야, 아.
하나 기절.
AK-14 뭐야.
킬. 끝.
예.
요 안으로 다 맞췄습니다.
한 명이네, 저거.
어디 몇 도예요?
120도요. 싸우고 있네. 자기장 밖에서 싸우고 있네. 아싸, 내 킬이다. 깔깔.
왼쪽 밑에 차 연기 나요. 저 밑에 집 쪽에.
150쪽에 한 마리 있었는데?
같이 돈 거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피 채우고 어디로 갔으려나?
한 명은 100% 왼쪽으로 이 방향 쪽으로 뛰었거든요.
뛴다, 한 명 뛰어요.
이제 왔어요. 와요, 와요, 이쪽 와요. 뒤에서 와요, 뒤에서.
뒤에서?
아, 나이스. 걘 딴 친구인가 보네.
나이스.
바로 사망인가 보면.
앞에.
앞에, 바로 앞에.
폭 던져요?
걔 헤드 땄는데?
얘네 살리고 있나 보다.
어휴, 잘못 던졌다.
절로 가야 되네, 우리가. 걔네를 죽여야 되네요.
연막 뭐예요?
저마들 핀 거 아니에요?
아, 수류탄 다 던졌네.
아, 얘들 안 보이는데? 근데 이쪽으로 내려가면 저희 각도가 불리하지 않나요?
아, 한 대 맞았어. 잠깐만요.
도망가, 도망가.
아, 오,
한 명 기절시키고 한 대 맞았어. <laughs>
아, 포시.
아, 갑바 없다. 조졌다.
근데 쟤네 닦고 내려가면은 그 다음에 불리할 것 같은데, 저희 각이.
20방향?
왼쪽으로 도는 게 낫지 않나요, 지금?
20방향에도 저기 있었어요.
얘도 갑바 없고.
자기장 젠장할.
싸울 때 뛸까요?
네, 전 왼쪽으로 돌게요.
바위, 바위, 바위. 나이스 샷! 연막 안에 들어가 있을게요.
자기장 안까지 들어와야 살릴 텐데.
아, 죽겠다. 아,
자, 뭐? 저희는 갑니다.
거기 맞죠? 거기 살리러 가면 맞죠?
예, 맞아요.
우리 말고 4명이야? 차 탔네. 근데 싸우는 거 보면 같은 팀이 아니고요.
이쪽으로 하필이면, 아.
둘, 5명 있어요.
네.
5명 남아 있어요. 파이팅!
나이스.
나이스. 다 잡으시네.
아, 하나 더 있네. 아, 여기 두 명, 기절 한 명에 살아있는 거 한 명. 그러니까 딱 그거 한 명만 닦으시면 돼요, 지금. 언덕 위에 있는 거.
맞아요. 살리고 있을걸요?
예. 아니, 안 살리고 있어요.
아, 안 살리고 있어요. 안 살리고 있어요.
안 살리고 안 살리고 있어요.
제가 보고 있어요.
오케이. 저
내 앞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있네, 온다.
있다.
저 마지막.
네, 그것만 따면 돼요.
던졌다. 아.
1대1.
온다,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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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머리 조심. 수류탄.
뒤에 한 명 더 있던데?
기어다니는데?
저 기절이에요, 기절.
아, 끼어야 되네.
제가 죽인 애, 저건.
왼쪽.
아이고, 씨.
그냥 앞에 한 명만 신경 쓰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제 살릴만 못 써요, 지금. 오케이, 원 좋고.
나이스합니다. 저
저,
제가 봐주고 있어, 자꾸.
왼쪽으로 돌았으니까.
포.
아, 저 앞에 있다.
A few moments later.
온다.
온다, 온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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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부상 없나 보다.
오.
둥글게 둥글게.
나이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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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나이스!